안녕하세요, 삐뽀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제가 돈봉 겸 선물 받은 후기를 찍어보도록 할 거예요. 그래서 물품을 가지고 왔습니다. 짠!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보내요 다른 분이 보내주셨는데 이거 공개는 못할 것 같아요, 이름은. 어, 그래서 준등기로 왔고 천 원을 지납해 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받아요 삐뽀 이렇게 적혀있고요. 그럼 뜯어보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뜯었고요. 안에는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봉투가 좀 찢어져서 왔지만 그래도 어, 물품이 안 빠진 게 좋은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보시면 박태도 이쁘게 감아주셨고 돈봉은 따로 저 혼자 보도록 할게요. 흰믹 들여왔는데 이 정도 나왔어요. 선물인데 너무 푸짐한 거 아닌가요? 그러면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뜯었고요. 그러면 도안을 하나하나 보도록 할까요? 고고싱! 보시면 아, 이거는 인스인가봐요. 머리카락이 같이 낑겨서 왔네요. 그래도 잘 쓰도록 할게요. 이렇게 도안들이 하나하나 너무 다 이쁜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있고요. 또 이렇게 반을 나눠서 소개를 하는 거여가지고 진짜 이쁜 도안들로 다 보내주신 것 같아요. 어, 이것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이거 너무 이쁜 거 아니에요? 이렇게 이쁜 거. 아, 이거는 재질이 다르네요. 투명이고 이건 아트지인 것 같아요. 이것도 투명 아트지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. 모두 잘 쓰도록 하겠고요. 그러면 이상 돈봉 겸 어, 이렇게 인스 선물 후기 마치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.